네, 안녕하세요. 이상한 탁구 핑거벨입니다. 오늘 이제 핑거스냅 1회 리그전이 있었는데요. 지금 경기를 마치고 집에 사무실에 돌아온 시간이 2시 54분입니다. 우선 편집을 위해서 당첨자를 추첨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당첨자는 총 154분이 저희가 설문에 응답을 해주셨고요. 이분들 중에 맞추신 분들한테 선물 드리기로 한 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예선전에서 저희가 핑거스냅, 매 경기마다 경기 결과를 맞추신 분께 드리는 핑거스냅 하나씩 드리는 분들 바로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경기는 타코TV와 소소한 마킹님이 경기를 하셨는데요. 우선 1경기는 타코TV님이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요 96명의 분들이 경기를 맞춰주셨고요. 이분들 리스트는 저희가 이렇게 엑셀 파일에 다 옮겨놨습니다. 쭉 이제 번호 리스트를 했고요. 자, 이분들 중에 한 분은 이렇게 랜덤 뽑기에 숫자를 넣어서 바로 명단을 뽑아가지고 그 숫자에 나오신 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초기화를 하고 지금 96명이 이제 맞춰주셨기 때문에 최대 숫자를 96으로 설정을 한 다음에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뽑겠습니다. 89번. 89번 안덕중님. 네, 축하드립니다. 안덕중님께 핑거스냅 한 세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한 번 더 확인해 드릴게요. 자, 두 번째 경기는 알러핑퐁 대 이상한 탁구였습니다. 경기는 이상한 탁구가 경기는 승리를 했고요. 101명이 맞춰주셨습니다. 이제 101명. 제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리스트를 옮겨놨고요. 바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01명. 자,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또 89번입니다. 와, 어떻게 89이 두 번이 나오지? 자, 89번. 또 안덕중님. 아, 근데 저희가 중복으로 드리지는 않기로 해가지고 아쉽지만 안덕중님은 받으셨기 때문에 다른 분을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다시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85번. 80번대가 많이 나오네요. 자, 85번. 김경민님. 축하드립니다. 이제 김경민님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자, 3번 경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3번 경기는 탁구TV 대 이상한 탁구. 결과는, 아이고, 잠깐 닫기 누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계속 나오네.
로또 하시려는데요. <laughs> 자, 우선, 자, 3번 경기는 이상한 탁구가 경기는 승리를 했습니다. 자, 45분이 맞춰주셨는데요. 3번 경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트를 똑같이 뽑아놨고요. 45번. 자, 똑같이 랜덤 숫자에 45를 입력하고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5번. 이상한 탁구 제가 맞췄네요. 네, 아쉽지만 다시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36번. 정재현님 축하드립니다. 정재현님 핑거스냅 한 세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네 번째 경기. 알런픽퐁 대 소소한 마킹님. 경기는 이제 소소한 마킹님이 이기셨습니다. 이제 120분이나 맞춰주셨네요. 네. 4경기 120명 리스트 네, 확인을 했고요. 한번 이분 중에 한번 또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120. 자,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55번. 소소한 마킹. 아, 이분도 소소한 마킹 오리지널. 이분은 <laughs> 소소한 마킹이라서 다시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잘 되네요. 자, 다시 한번 78번. JH님. 그냥 JH로만 써주셨네요. 네, JH님 축하드립니다. 네, JH님 당첨되셨고요. 자, 다음은 5경기. 탁구TV 대 알롱핑퐁. 이 경기 엄청난 upset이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탁구TV님이 승리할 거라고 했는데 알로핑퐁님이 승리하셨습니다. 네, 알로핑퐁님 되게 좋아하셨어요. 알로핑퐁님이 이기셨고 29분 맞추셨습니다. 이분께 또 바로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9, 29에 입력하고요. 바로 추첨하겠습니다. 18번. 영어로 됐네. SONHMD. 축하드립니다. 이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이 다들 어려우시네요. 자, 그러면 6경기 승자는 이상한 탁구 대 소소한 마킹. 이상한 탁구가 경기를 이겼습니다. 네, 6경기는 69분, 69명 맞추셨고요. 이분 중에 한번 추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69. 자, 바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9번.
미니짱님, 축하드립니다. 미니짱님께도 핑거스냅 한 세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6분. 다시 한번 이따가 영상 마지막에 한번 더 리스트를 보여드리고요. 주소, 이제 저희 이메일 올려놓을 테니까 거기로 이제 주소와 연락처, 성함 보내주시면 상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이제 두 번째 이벤트였죠. 그 우승자를 맞춰주세요. 이제 우승자가 가장 많이 나온 우승자가 우승을 하면 이제 줄라공 두 박스를 보내드리는 거였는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회 우승자는 알러핑퐁님이 11%, 타코TV님이 43%, 소소한 마킹님이 25%, 이상한 탁구가 20% 이렇게 응답을 해주셨는데요. 우승자는 아쉽게도 이상한 탁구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줄라공은 다음 주에 추 2월을 해서 똑같은 패턴으로 해가지고 4박스를 추첨해서 맞추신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공 박스는 다음 주로 2월 됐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가 테너지 드리기로 했죠. 이 예선 6경기를 모두 맞추시고 우승자까지 맞추신 분께 드리는 테너지 한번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자, 바로바로 한 번씩 확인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경기는 타코TV가 승리를 했습니다. 딱 96명으로 이제 맞추신 분이 줄어들었고요. 2번 경기는 이상한 탁구. 자, 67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자, 67명이 2번까지 맞춰주셨고요. 자, 3번은 타코TV 대 이상한 탁구. 이상한 탁구가 승리를 했죠. 자, 여기까지는 18명만 맞춰주셨습니다. 자, 4경기는 알러핑퐁 대 소소한 마킹. 이 경기는 소소한 마킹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자, 15명. 여기까지는 15명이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자, 5경기는 타코TV 대 알러핑퐁. 이 경기는 이제 알러핑퐁님이 계셨죠. 오! <laughs> 바로 한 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자, 한 명. 여기까지 맞춰주신 분은 한 분 계셨습니다. 자, 다음 6경기. 6경기는 이상한 탁구 대 소소한 마킹. 과연 이분이 또 맞춰주셨을지. 이상한 탁구가 있습니다. 네. 이분이 아직까지 계속 맞춰주신 것 같아요. 한 명 계속 유지되고 있고요. 마지막 대회 우승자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희 우승자는 이상한 탁구였죠. 이상한 탁구 확인해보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한 분 계시네요. 이효동님. 네. 대단하십니다. 이걸 다 맞춰주시고 우승자까지 맞춰주셨네요. 네. 이효동님께는 테너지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영상 뒷부분에 있는 이메일 주소에다가 본인 주소지하고 이름, 연락처 보내주시면 테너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맞춰주신 분이 계실지는 정말 몰랐어요. 이거 어려웠을 텐데 너무 축하드리고요. 2회 대회 때도 마찬가지로 예선 경기 선물 드리도록 하고요. 마찬가지로 예선 경기하고 우승자 맞춰주신 분께 테너지 한 장, 한 명이면 바로 그분께 드리고 한 명 이상이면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회 경기 관심 너무 감사드리고요. 2회 때도 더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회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